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삼성전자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지난 분석 영상에서 말씀해 드렸듯이 네, 삼성전자 지난 분석에서 영상을 찍어 드렸었습니다. 그때 뭐라고 말씀해 드렸습니까? 이 하단의 추세를 끌어들이면서 어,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었고요. 어, 수요일날 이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다가 예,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 흐름, 이 라인을 지지받는 모습을 만들어 줬습니다. 금요일에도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오일선과 지금 이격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정말로 지금 두 달 동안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해서 오랜만에 올라갔는데 이틀만 오일선 위에 있다가 다시 장대 음봉이 나오고 네, 추가 하락을 이어내면서 이 하단의 추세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지 않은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단 추세를 타고 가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계단식으로 빠지는 거죠. 네, 그게 나오면은 정말 좋지 않은데, 자, 갭하락을 이런 식으로 했다. 이전에 갭하락을 이런 식으로 했다는 거는 정말로 삼성전자, 아, 이제 뭐 볼장 다 봤다, 아, 팔고 나가야 되겠다, 네, 이런 식으로 작정하고 뺀 거죠. 갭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걸 돌리기 위해서는 이거, 이거 이상의 강한 캔들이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네, 어떠한 캔들입니까? 항상 우리가 좋아하는 캔들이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크게 나오면서 거래량도 빵 이렇게 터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전까지는 삼성전자는 일단은 이 하단의 추세를 타고 가면서 이런 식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흐름이 나왔을 때 삼성전자, 아, 좀 좋게 볼 수 있겠구나, 어, 지금 매수하면 되겠구나, 그 핵심을 우리가 집어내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서 대장주 단타방 설명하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 내용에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카페로 이동을 합니다. 최근에 단타방의 급등 결과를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최근에 팔월달 그리고 구월달 급등 결과 그리고 상한가 결과 이렇게 올려놨고요. 구월달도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기 위한 단타가 아닙니다. 오늘 매수해서 오늘 상한가를 노리는 단타방. 상한가가 나온 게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추천을 했느냐, 등락률 몇 프로에 추천했느냐가 가장 중요하죠. 이 점 육 퍼센트의 당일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일 점 팔 퍼센트 추천해서 당일 상한가. 자, 그 급등 결과를 보시면 십 몇 퍼센트, 이십 몇 퍼센트 그런 고점에서 추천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심지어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추천해서 급등하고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부근에 추천해서 이십오 퍼센트 급등. 그러면 하루 동안 등락률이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림사는 항상 바닥이 시작점에서 추천하는 거를 좋아합니다. 네, 결과는 계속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스크롤 더 내려보시면 텔레그램 대장주 단타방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영상으로 이렇게 확인이 쉽게 올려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시면 단타방 회원분들이 단타 수익률, 여러분들 이게 단타 수익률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단타 수익률이라는 거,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단타 수익률, 그리고 우리 회원분이 누적 수익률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소림사와 함께 단타 하실 분들은 주식소림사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가입 버튼 누르시고요. 가입 등급에 단타방 열혈강호 가입을 하시고 여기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셨듯이 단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매일매일 상한가 그리고 급등을 노리고 단타를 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결과 계속, 계속, 결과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겁니다. 그 결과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일단은 자, 시월 달도 좀 좋지 않게 갭 하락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시가가 일 점 육 퍼센트 월봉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하락을 했고요. 꼬리가 좀 길죠? 네, 꼬리가 몸통보다 길고 그만큼 이제 하락의 추세가 강하다. 아직까지 시월 초 하락의 힘이, 기운이 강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월봉상 큰 흐름을 볼 때, 자, 이전에도 강하게 급등을 했던 자리와 밑꼬리가 났던 자리, 이 추세를 우리가 그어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그어봅니다. 그러면 거의 임박했죠. 예, 거의 바닥까지 임박했는데, 여기 이제 오만, 네, 오만 구천 원대를 지켜주면은 좋아요. 오만 구천 원대. 빠르게 가기 위해서는 오만 구천 원. 일봉상 오만 구천 원이 지금 딱 지켜줬죠. 여기서 오만 구천구백 원에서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는데, 일단 윗꼬리 음봉이 나왔고 오일선 이탈한 상태, 힘이 없는 상태죠. 힘을 받기가 어려운 상태죠. 그러기 위해서는, 힘을 받기 위해서는 얘는 횡보를 하면서 오일선을 만나야 됩니다. 횡보를 하다가 오일선 만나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좋아요. 근데 월봉상 봤을 때 거의 바닥에 접근했다. 이거 이탈하면은 어떡합니까? 이거 이탈하면은 문제가 많, 이걸 이탈하면은 세력선에서도 문제가 많습니다. 머리가 아파요. 어질어질해요. 네, 오만 원대 부분까지 내려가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현재가 대비 이십 퍼센트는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집어주는 게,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게 좋죠. 이렇게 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저항대에서 싸움을 벌이는 거예요. 여기 있는 가격대랑. 말이 됩니까? 네, 오 년 전, 육 년 전 저항대랑 싸움을 벌인다? 삼성전자는 정말로 그러면은 바닥에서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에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꺾여가지고 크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처럼 보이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나와줘야 돼요. 빨리. 완전하게 여기 어깨가 빠져버리면 충격이 큽니다. 정말로. 네, 사만 원대까지도 내려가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삼성전자는 지금 단기적으로 손절을 잡고 들어가야 되겠죠. 손절을 잡고 들어가되, 손절 만약에 지금에 들어간다면은 뭐 현재가 이하로 들어가서 손절을 뭐 오만 구천 원, 오만 팔천 원 손절을 잡고 대응을 한다. 아니면 횡보하는 거 보고 오일선 돌파할 때, 어, 반등을 하는 걸 목표로 목표가를 잡고 목표가 칠만 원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방향을 틀고 얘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줄 때 그게 보이잖아요. 차트를 봤을 때 어떠한 흐름, 흐름이 좀 바뀌었다. 이렇게 고각으로 빠지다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유턴하는 흐름이 나와주면은 유턴을 하는 거예요. 유턴을 하면 어느 정도 목적지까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한 흐름이 나왔을 때 칠만 원까지 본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뭐 지금 뭐 진입하실 분들은 손절 잡고 하는 거는 뭐 말리진 않겠지만 오일선, 오일선과의 이격을 좁혀가면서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횡보하면 오일선 만나겠죠? 그때 돌파할 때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하게 내려왔었기 때문에 강하게 올라가야죠. 보상을 받아야죠. 네, 그래서 삼성전자 그런 식으로 대응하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존버, 무지성으로 존버한다, 무조건 존버한다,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월봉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딱 위치해 있죠. 그리고 추세 거의 월봉의 끝자락까지 왔습니다. 이탈하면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방향성을 틀게 된다면 월봉도 강하게 그려, 그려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전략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삼성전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석 영상에 보시면 링크 있으니까 들어가 보시고, 오늘도 자 시월 달 저, 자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다섯 종목 드렸습니다. 세 종목이 급등 나왔죠. 여러분들 이, 삼 퍼센트 먹는 단타가 아니에요. 단타가. 예, 소림사가 추구하는 단타는 바닥에서 들어가서, 네, 참고로 중장기가 아니죠. 오늘 바닥에 들어가서, 예, 오늘 바닥에 들어가서 오늘 상한가를 목표로 하고 추천하는 거예요. 근데 디와이디 아깝죠. 예, 상한가 갈 수 있었는데 이 점 오 퍼센트 오늘 들어갔습니다. 오늘 추천했습니다. 이십 점 육 퍼센트 올라갔죠. 디와이디 보여드릴까요? 디와이디? 디와이디. 자, 오늘 이십육 점 팔 퍼센트 올라갔죠. 이십육 점 구 퍼센트. 거의 이십칠 퍼센트 상한가에 가깝게 올라갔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종목을 말씀드리지만 수십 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수백 개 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루에 다섯 개. 예, 물론 뭐 한두 개 더 드릴 때는 있지만 웬만하면 다섯 개 드립니다. 자, 오늘 시월 사일 헝션그룹 이 점 팔 퍼센트의 추천 십삼 퍼센트 급등, 피피아이 삼 점 구 퍼센트의 추천, 예, 십오 퍼센트 급등, 디와이디 이십오 점 팔 퍼센트의 추천 이십 점 육 퍼센트 급등. 이런 결과. 그리고 두 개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률을, 오늘의 확률을 한번 확인하시고, 어, 소림사와 함께, 어, 단타 하실 분들, 정말로 단타 배우고 싶으신 분들 가입을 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입장하셔가지고 가입하셔가지고 일 년 넘게 계시는 분들, 어, 가입하신 그 기간을 유지하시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달이라도 해보시고, 어, 잘 맞는다면 정말로, 예, 대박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한 달이라도 해보실 분들은 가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